자, 탄젠트 명령이에요. 다시 해볼까요? 자, 서클을 누르시고요. 자, 3포인트를 찍습니다. 그리고 TAN이라고 하게 되면 탄젠트입니다. 이 선과 부드럽게 닿는 원을 만듭니다. 그래서 세 점 자체가 이 안에 요렇게 부드럽게 들어가도록 하는 명령이에요. 그래서 탄젠트 하시고 또 탄젠트 하시고 탄젠트 하시면 이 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이 그려집니다. 하나 요거 지워버리면 요렇게 파형을 그릴 수 있어요. 자, 텍스트 명령으로 자, 글자 하나 써보겠습니다. 자, 회전각도 제로죠. 자, 그리고 텍스트 높이는 D에 바꾸겠습니다. 자, W를 넣었습니다. 자, 크죠, 그죠? 자, W 큽니다. 선택하시고요. 자, 높이 자, 1.5 정도 줍니다. 주시고, 자, 한글이 아니고 스탠다드로 바꿔줍니다. 자, 높이 1.5. 자, 높이도 같이 이상하게 바뀌어버렸죠. 자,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. 요 높이 2mm 주셔도 돼요. 2mm, 1.5 너무 작으면 2mm 주셔도 됩니다. 요래서 요거를 위치를 잘 잡아서 넣으시면 돼요. 요렇게 위치 잘 잡아서 넣으시면 되고, 자, W까지 했죠. 자, 그러면 X와 Y와 Z를 만들어 놓겠습니다. 자, Edit X, Edit Y, Edit Z. 자, 요렇게 소문자로 다 만들었어요. 자, 그러면 요 놈을 적정한 위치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놈 요 위에 카피 하나 해놓고 카피를 합니다. 요걸 카피를 하고 여기에 갖고 옵니다. 그리고 돌려버릴게요. 180도. 그 제품의 표면에 바로 거치기를 붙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이렇게 한쪽에 도시를 냈으면, 자, 나머지 쪽에는 더 이상 도시를 안 해도 됩니다. 중복 도시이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아래쪽에 특별히 더 넣을 것도 없고요. 이렇게 해서 거칠기 넣고, 자, 위에 대표 거칠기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있는 거 요걸 카피해 가요. 카피해 가서 키웁니다. 자, 이게 전체 높이가 3.5였죠. 자, 5로 맞출 거예요. 그러면 5 나누기 3을 입력하시면, 자, 여기 커지죠. 그런데 조금 작은 감이 있어요. 그죠? 자, 이쪽 부분은 전체 높이가 5mm이긴 합니다만은, 자, 7mm로 고치겠습니다. 자, 스케일에서 다시 7 나누기 5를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요거를 어떻게 합니까? 외형선으로 바꿔줍니다. 그리고 C 해서 D 1cm를 줍니다. 자, 10mm 주고 텍스트 하나 카피해 가요. 카피해 가서, 자, 요거, 자, 문자 높이, 자, 5mm 맞춰주고, 자, 1번 부품이죠. 자, 요거 문자 높이, 자, 카피해 갑니다. 그리고 요 문자 높이 5mm 엔터 쳐주시고 그려보시고, 해보셔야 됩니다. 자, 위치도 어떻게 하시냐면요. 이만큼이 이 부품도의 영역입니다. 영역. 자, 영역인데, 자, 여기에서 가운데 정도에 요게 와야 됩니다. 그죠? 가운데로 와야 돼요. 그래서 이동을 시키겠습니다. 자, 무브 명령을 써서 아래로 좀 내리고요. 자, 가운데로 이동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운데로 이렇게 이동을 해 왔어요. 자, 해오고 나중에 자, 이것들 그리면서 치수가 많이 중복되니까 좀 밀고 당기고를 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돼서 됐고, 자, 지금 빠져 있는 것이 datum을 넣어야 되겠죠. 자, datum 넣습니다.